그는 왜 웃으면서 죽음을 택했을까? 노무현, 그 이름은 끝이 아니었다. 경상남도 김해진영. 장터와 밭이 그의 유년이었고 가난은 숨이 아니라 현실이었다. 고등학교를 간신히 졸업하고 사법시험에 붙었다. 서울대학교는 없었다. 실력만 있었다. 당선 가능성이 없는 곳에 나가고 지역주의에 맞섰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바보라고 불렀다. 대통령이 되었다. 탄핵, 언론, 검찰. 그는 공격받았고 그래도 웃었다. 임기를 마치고 봉하마을로 돌아갔다. 평범한 농부처럼 조용히 살기 시작했다. 그리고 말했다. 나는 원망하지 않는다. 슬퍼하지 마라. 그 말이 유서였다. 2009년 5월 23일 그날 대한민국은 울었다. 도로 위에 사람들이 멈춰섰고 모두가 침묵했다. 그리고 지금 그의 질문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를 잊었는가? 아니면 모른 척하고 있는가? 노무현은 죽지 않았다. 그의 질문은 지금도 살아